1,900년대도 다시
얘들아, 너네 여기 둘이 한 번만 서봐. 여기 찍어야 되거든.
그럼 사주세요. 그 다음에 사주세요.
얘들 먹어야겠다, 형 이제.
아, 먹자 먹자.
막잡아, 야.
야, 얘들아, 가지 마. 이거 다친다.
<laughs> 야, 찐친 같아. <laughs>
얘들아, 여기 봐봐. 하나, 둘, 셋. 여기 위를 봐야지. 하나, 둘, 셋.
우리 죽는다.
잘 나왔어.
와우.
잘 나오지 않았니?
야, 근데 여기 장난 아니다.
뒤에 사진 찍는다. 알았어, 알았어.
야.
괜찮아?
왜 이러고 있어?
너 하나 백사진 찍어줄게. 이거 줘. 쟤는 잠깐만. 하나,
다시 만들었어.
됐어.
제가 춤추는 거 하면 죽어요.
근데 이게 실시간
힘들잖아. 괜찮아?
진짜 넓네.
내가 먹으려고 하지 날 보려고 했어.
아니, 너가 추억이 돼야지.
이제 갑시다.
자, 주문하자. 일로 와, 재훈아.
저 필름기다. 필름기다.
응, 가자, 가자, 일로 와.
강아지 맥주.
재훈아.
여기는 조양방직입니다. 강화도 조양방직.
아무도 안 보는 아,
지금 다시 열었어. 아까 4명 있었어. 이나가 채팅 따봉해줬어.
이나 누나. 아, 이나 누나랜다. 오빠가 맨날 누나 그래서. 이나 언니.
이나 한번 해줘. 예성아. 안녕, 이나야. <laughs> 예성이야. <laughs> 뭐야, 좀 바깥에까지 줄이야?
줄 서야 돼, 같이.
예. 지성.
누가 왔는데요?
지금 지성이도 들어와 있고.
지성아, 뭘 봐.
영건이랑 이나 있어.
들어가자.
예, hi hi. Hi hi.
지성.
여기는 조양방직입니다. 조양방직.
어딘지 설명해. 조양방직은 어떻게 알아?
여기 강화도 조양방직이에요.
여기는 강화도에 있는 조양방직이라는 카페고요. 그 당시에 이제 방직 공장이었는데 거기를 이제 리모델링해서 만든 곳입니다.
뒤로 해가지고 보여줘. 아니, 그 지금 너 전면이니까 카메라 바꿔줘야 돼.
왜 안 되지? 이거 눌렀는데?
그걸 눌러요. 아니, 그리고 세로로 보여줘야 돼. 거기는 지금 기본.